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 말씀을 같이 보시겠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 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아멘. 사사기 십사 장 말씀을 보면 삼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관계는 완전히 끝장을 봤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삼손이 다시는 블레셋 사람들하고 무언가를 함께 도모할 수 없을 만큼 상황을 그렇게 망가뜨려 버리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사기 십오 장을 보면 삼손은 또다시 하나님 막으셨던 블레셋으로 자기 발로 찾아갑니다. 삼손은 밀을 거둘 때 자기 아내를 보겠다 그러면서 선물 들고 장인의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아내는 이미 다른 사람에게 부인으로 줘버렸고 남의 집에 시집을 간 거죠. 이 상황이 참 난감한 상황이 됐어요. 장인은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고 여동생이 더 이쁘니까 그 여동생을 부인으로 얻으라 그렇게 말을 했지만 삼손은 이 일을 명분 삼아서 소란을 피웁니다. 삼손은 여우를 붙잡아다가 꼬리를, 꼬리에다 횃불을 붙여갖고 풀어놓습니다. 이 큰일 난 거죠. 이제 불을 지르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수확해놓은 곡식단, 아직 베지 않은 곡식들, 그리고 포도원의 감람나무까지 정말 삶의 근원, 근간 자체를 완전히 다 불태워서 박살을 냅니다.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을 것이니까 당연히 블레셋 사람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지 않습니까? 삼손이 벌인 이 소란 때문에 안타깝게도 삼손의 장인과 그리고 부인이 정말로 살해를 당하고 죽죠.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예요. 하지만 삼손은 죽은 장인과 부인의 원수를 갚겠다 명분을 얻어갖고요, 더 큰 싸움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결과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사기 십오 장의 팔 절 말씀을 우리가 이어서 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아멘. 삼손은 혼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크게 이겼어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이 정보를 보시면 이 싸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도우신 싸움이 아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 그리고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왜 하체 쪽에 보통 전쟁을 하면 뭐 사람의 목을 벤다든지 아니면 가슴을 찌른다든지 그래서 사람을 죽일 텐데 왜 굳이 넓적다리 그리고 정강이 얘기를 했겠습니까? 그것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긴 것이 아니라 이게 블레셋 사람들의 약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방금 이 싸움 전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불질렀어요. 그런데 이게 그냥 뭐 동네를 태우는 게 아니라 먹고 살아야 될 곡식단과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를 태웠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기가 다치든 말든 일단 들어가서 불을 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화재, 불을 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상을 입은 겁니다. 그리고 그 부상을 입은 사람들의 약점을 삼손이 파고들어서 싸우고 그 싸움을 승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싸워서 이긴 거죠.
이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긴 싸움이 아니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이제 그냥 둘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거 몰려왔고 삼손이 피해 있었던 에담 바위 쪽으로, 그래서 이번엔 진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승리를 하기는 합니다. 사사기 십오 장의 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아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요, 왜 하나님께서는 하필이면 나귀의, 삼손이 나귀의 턱뼈를 무기로 삼아서 싸우게 하셨을까 하는 점이에요. 나귀의 턱뼈가 진짜 천명을 상대하고 싸울 만한 진짜 끝내주는 무기라서 삼손이 그 나귀 턱뼈를 들고 하나님 싸우게 하셨을까요? 아니면 나귀 턱뼈에는 삼손이라는 사람을 향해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고 싶은 간절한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것이었을까요? 후자라고 생각합니다. 나귀의 턱뼈, 지금 그 자체에 삼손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있는 거예요. 왜냐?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의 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아멘. 말 못하는 짐승인 나귀조차도 자기를 먹이고 길러주는 주인을 알아보는데, 그러나 삼손은 지금 천방지축같이 날뛰고 있어요. 그래서 나귀의 턱뼈란 것은 삼손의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잊지 말라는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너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잊지 말라. 정말 잊으면 안 된다. 그런데 삼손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자기 인생의 주인 되시고 자기를 부르시고 지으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지만 그 싸움이 끝난 후에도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몰랐습니다. 그는 목이 마르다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이 레히에서 있었던 이 큰 싸움을 이렇게 마무리하십니다. 사사기 십오 장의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아멘. 삼손이 전쟁에서 싸움에서 큰 승리를 했지만 어디를 봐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거나 감사를 드리거나 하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겼지만 감사도 영광도 삼손은 몰라요. 그리고 삼손이 마시고 정신을 회복한 샘의 이름을 성경에는 엔학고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엔학고레라는 말씀을요, 히브리어 본문을 찾아보면 엔하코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엔이란 말은 스프링, 샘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학고레라는 말은 부르짖는다, 콜 아웃, 크라이 아웃, 하나님께 부르짖는다, 외친다, 막 소리를 막 지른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부르짖는 자의 샘이다, 그런 의미가 있죠. 그런데 하코레, 부르짖는다는 이 말에서 코레라는 말만 따로 놓고 보면 그게 어떤 의미냐? 메추라기라는 뜻이 있습니다. 코레라는 말은 메추라기다. 그러면 삼손이 숨어 있었던 바위가 에담 바위고, 하나님께서 싸움이 끝나고 목말라 죽겠다고 외치는 삼손에게 터트려 주신 샘의 이름이 엔학고레다. 그러면 이 두 개를 조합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했던 두 가지 사건과 다 연결이 됩니다. 출애굽 과정에서 에담 바위라 그랬는데 에담이라는 이름과 관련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 말씀을 우리가 보시겠습니다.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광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담 광야 지나서 마라의 씀을 마실 물이 없다고 하나님께 목말라 죽겠다고 원망을 한 곳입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고기가 없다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뭘 주셨습니까? 백성들에게 메추라기를 주셨어요. 그러나 마라의 쓴물도 메추라기도 다 거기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거나 감사한 것이 없는 사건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된 계기가 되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지금 삼손의 모습이 딱 광야에서 하나님께 얻어맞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 감사 없는 삶의 모습을 딱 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귀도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삼손은 나귀의 턱뼈를 쥐고 하나님 도우심으로 싸워서 승리했으면서도 자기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삼손은 마라의 쓴물과 고기가 없다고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께 감사드릴 줄도 모르고 원망하며 목이 마르다고만 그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기에 급급했습니다. 엔학고레의 샘물 덕택에 삼손의 육체는 생수를 마시고 소생했지만, 잠시 소생했지만 그의 인생은 점점 메추라기로 인해서 탐욕을 부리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당해서 망가진 것처럼 그의 인생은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심판을 향해 나가는 인생이 돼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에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이신지를 기억하며 내 인생의 구주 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 돌리며 주와 발맞추어 걸어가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